이 영상에서는 단 일 분 만에 웹서버를 만드는 방법을 소개합니다. 게다가 데이터베이스까지 쉽게 구축할 수 있습니다. 포켓베이스는 오픈소스 backend 서비스인데요. 디비엠에스로는 내부적으로 에스큐엘라이트라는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합니다. 우리는 웹서버를 만들기 위해 포켓베이스를 설치할 건데요. 설치하는 건 식은 죽 먹기보다 간단합니다. 여기 포켓베이스 사이트의 introduction에 오면 미리 만들어진 포켓베이스 앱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. 각자의 오에스에 맞는 앱을 다운로드 받으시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윈도우이기 때문에 윈도우를 다운받았고 이런 식으로 압축을 풀었습니다. 압축을 풀고 여기 보면 포켓베이스라는 실행 파일이 있는데 이 실행 파일을 나의 프로젝트의 폴더에 복사를 하면 설치가 완료된 겁니다. 다음으로 우리의 프로젝트 폴더에 pb underbar public이라는 디렉토리를 만들어 주겠습니다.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pb underbar public이라는 폴더 아래에 저는 두 가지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만들었습니다. index 에이치티엠엘 파일과 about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아주 간단히 만들었고요. 우리의 웹서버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이 포켓베이스 서버라는 명령어를 command 창에 치면 됩니다. 한번 쳐보겠습니다. 복사를 해서요. 붙여넣기 하고 엔터 누르겠습니다. 그러면은 간단하게 우리 웹서버가 이게 실행이 된 겁니다. 우리 웹서버 주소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복사를 하고 유알엘 창에 우리의 웹서버를 들어가면 index 페이지가 실행될 겁니다. 보시면 index 에이치티엠엘 파일이 실행된 걸 알 수 있고요. 여기서 슬래시 about 에이치티엠엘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about 페이지까지 실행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로써 우리의 웹서버가 단 일 분 만에 작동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방금 전 웹서버를 실행하기 위해 우리는 포켓베이스 띄고 서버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웹서버를 실행을 했는데요. 이걸 실행하는 순간 pb underbar data라는 폴더가 생깁니다. 이 데이터, 이 폴더가 생기는데 이 폴더는 우리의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는 디비엠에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까 포켓베이스가 내부적으로 에스큐엘라이트라는 디비엠에스를 사용한다고 했는데요. 에스큐엘라이트라는 디비엠에스는 file based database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안에 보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베이스가 단 하나의 파일로 관리한, 관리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포켓베이스는 이로써 웹서버로서의 기능도 하고 디비엠에스와 같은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으로도 기능을 하고 그 외에도 인증과 admin 관리 기능 같은 다양한 backend 서비스를 지원합니다. 앞으로 포켓베이스와 관련된 여러 시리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코딩솔로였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릴게요. 끝!